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육일 월요일 역대상 십칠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 다윗의 소원보다 크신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따라야 합니다. 다윗이 하나님을 위해 성전을 짓고자 하는 선한 소원을 가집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보다 더 크고 영원한 계획을 가지고 계심을 나단 선지자를 통해 밝히십니다. 하나님은 다윗에게 성전 건축 계획을 허락하지 않으시지만 오히려 다윗의 후손을 통해 견고한 나라를 세우실 것을 약속합니다. 하나. 거절된 소원. 하나님은 다윗의 성전 건축 계획을 허락하지 않으셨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궤가 여전히 장막에 머무는 것을 안타깝게 여겨 하나님께서 거하실 성전을 짓고자 했습니다. 그의 의도는 하나님 앞에서 선하고 순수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나단 선지자를 통해 다윗의 계획을 멈추게 하셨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소원을 허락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뜻을 겸손히 수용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마음에 소원을 두고 행하시지만 말씀으로 그것을 확증하시고 인도하십니다. 그러므로 최종 결정의 기준은 우리의 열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어야 합니다. 둘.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은 다윗을 세우시고 이스라엘의 평안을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의 중심을 아시고 그에게 하나님의 크신 계획을 알려주십니다. 하나님은 출애굽 이후 사사시대를 거쳐 다윗 시대에 이르기까지 단 한 번도 성전 건축을 요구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안전히 거할 곳을 마련하는데 더 큰 관심을 두셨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을 택하시고 기름 부으셔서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셨고 그를 통해 백성이 평안히 거하도록 하시며 원수들로부터 보호하실 것을 약속하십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계획은 다윗의 열정보다 더 크고 깊은 뜻을 담고 있습니다. 셋. 더 크신 약속. 하나님은 다윗의 후손을 통해 영원한 나라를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의 아들 솔로몬을 통해 성전 건축을 이루실 것을 말씀하시고 그의 후손을 통해 나라를 견고히 세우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이 언약은 단순히 솔로몬의 통치를 넘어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루어질 영원한 나라를 예표합니다. 궁극적으로 이 약속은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는 새로운 언약 공동체, 곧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가리킵니다. 하나님의 집을 짓고자 했던 다윗의 의도는 선했고 그의 열정 또한 진실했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의 마음을 모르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자신을 위해 무엇인가를 하고자 할 때 그 행위보다 먼저 그 마음의 중심을 살피십니다. 다윗은 자신의 계획을 내려놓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도록 겸손히 순종하는 태도를 보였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의 모습이었습니다.